응. 이걸로 할머니한테 영양제를 드려야겠다. 음, 못 쓰지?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됐다. 음, 일단 첫 번째로 안마 해드리기를 해줘야겠네. 안마 해드리기. 예. 일단 이거 이렇게 놓고, 그리고 그 다음은 오. 그 다음은 뭐 쓰지? 음, 내가 요리해서 식사 대접하기. 이것도 여기에 놓고, 그리고 그 다음은 음, 춤추기? 춤추기 해야겠다. 춤추기. <laughs> 일단 여기 놓고, 이제 이걸로 일단 이것까지 써야겠다. 음, 어, 지금 여기 보면 안마 해드리기, 춤추기, 그리고 뭐였지? 내가 요리해서 업어드리기 해야겠다. 업어드리기. 할머니께서 무릎이 별로 안 좋으시니까 업어드리기. 오, 오, 이제 이걸 넣어야겠다. 정말 기대가 되는걸? 할머니께서 좋아하셨으면 좋겠다. 아, 드디어 다 썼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저 유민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저를 엄마의 직장 때문에 항상 봐주시고 업어주시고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면서 돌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엄마께 들은 이야기로는 엄마 아빠의 결혼기념일에 저를 낳아서 너무 기뻐하셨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형도 저랑 두 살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데 거기에 저까지 돌봐주시느라 할머니께서 고생하신 것도 알고 있어요. 또 할아버지께서 저 태어났을 때 건강이 좋지 않아 입원 중이셨는데 할머니는 엄마 산후조리와 할아버지 병문안도 가시고 우리들도 봐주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새벽에 병원에서 전화가 왔는데 할아버지께서 많이 위독하시다는 연락을 받고 할머니랑 엄마는 바로 병원에 갔었는데 이미 돌아가셨다고 하셨어요. 하필 그때가 할머니, 할아버지 결혼기념일 날 돌아가셔서 할머니는 우시면서 할아버지가 나 보기 싫어서 떠나셨나 보다 라는 말도 엄마한테 들은 기억이 있네요. 그래서 저는 장례 치르는 동안 고모 댁에 며칠 동안 있었다고 들었어요. 할머니는 저 어렸을 때도 할아버지께서 형을 너무 이쁘다고 하셨는데 아직 살아계셨다면 저도 더 이뻐했을 거라고. 지금도 외식을 하거나 맛있는 게 있으면 항상 저희부터 주시고 챙겨주시는데 저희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작년에 할머니께서 건강검진 후에 위암 같다고 큰 병원에 가보라고 하셔서 가족들 모두 놀라고 결과가 나오는 동안 진짜 많은 생각이 들고 분위기가 안 좋았어요. 할머니는 매일 우리에게 나는 살 만큼 살았어. 나 신경 쓰지 마. 라고 하시는데 가족들 모두 울고 걱정했어요. 다행히 위암 초기로 결과가 나와서 다행이었지만요. 그런데 일 년이 지난 지금 할머니의 무릎 상태가 너무 좋지 않아 인공관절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 저 때문인 것 같아 너무 속상해요. 아프셔도 아프다는 소리 안 하시고 괜찮다고 하시고 항상 저를 예뻐해 주셔서 사춘기도 없이 잘 크는 것 같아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병문안이 안 되어서 못 가보지만 이렇게 편지랑 영양제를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퇴원하시면 제가 안마도 해드리고 애교도 보여드릴게요. 앞으로도 효도 많이 해드리고 이제부터는 제가 할머니 보살펴 드릴게요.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